금융위원회가 국내에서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한국인을 상대로 계속 영업하는 외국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해서 접속 차단과 또 형사 고발로 대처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. 구월 이십오일 이후에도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신고하지 않은 채로 한국인을 상대로 계속해서 영업을 하는 외국 암호화폐 사업자에게 위법 사실을 통보하고 또 불법 영업을 못하게 국내에서 해당 사이트의 접속을 차단하고 이런 조처를 할 것이라고 밝힌 건데요. 또한 이 검경 등 수사기관과 이 위법을 저지른 해외 사업자를 고발하고 또 불법 사업자의 처벌을 위해서 국제형사의 사법공조를 적극적으로 추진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최근에 한국인을 상대로 영업을 하고 있고 또 판단되고 있는 이 외국 암호화폐 사업자의 스물일곱 곳에 서한을 보내서 구월 이십사일까지 이 특금법에 따라서 신고해야 하고 미신고의 영업은 처벌 대상이라고 안내했다고 밝혔습니다. 암호화폐 거래소는 특금법에 따라서 구월 이십사일까지 정보보호관리체계 인증과 실명 계좌 등 조건을 갖춰서 에프아이유에 신고해야 합니다.